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영상 기본 코드 C코드와 G코드에 이어서 E코드와 A코드를 알아볼게요. 지난 영상에서 기본 3화음 이해하셨다면 이번 E와 A코드에 대해서도 훨씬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그리고 추가되는 내용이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E의 근음은 미죠? 1도는 미, 3도는 솔 샵, 5도는 C. 여기서 C와 G코드와 달리 E코드는 3도인 솔에 샵이 붙게 됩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도레미파 솔라시도 사이에 반음이 존재한다. 기억하시죠? 바로 미파, E, F 사이, 그리고 C, 도, B와 C 사이 반음 때문에 샵이 붙는 상황이 생기는 거고요. 다시 말하면 기본 3화음, 1도는 근음, 3도는 장삼도, 5도는 완전 5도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3도음이 장삼도인지 아니면 단삼도인지에 따라 메이저 코드인지 마이너 코드인지 갈리게 되는 거예요. 코드 알파벳 뒤에 아무것도 없는 게 메이저 코드인 거고요. 그래서 이 코드는 메이저 코드, 3도가 장삼도여야 되고 장삼도는 1도와 3도 사이에 반음이 있으면 안 되고 온음으로만 쌓아주어야 되는 거예요. 피아노 건반을 떠올리면 도와 레 사이 검은 건반이 있죠? 이 검은 건반을 밟고 가면 온음이에요. 도와 레 사이 검은 건반이 있으니까 온음, 레와 미 사이도 검은 건반이 있으니까 온음, 미파 사이는 검은 건반이 없으니 반음인 거예요. 이 반음에서 한 번 더 이동해서 온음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이 코드는 1도가 시작하는 음, 즉 근음인 미, 그리고 장삼도는 미에서 검은색 건반 포함 다섯 번째인 솔 샵, 5도는 흰 건반만 세어 다섯 번째가 5도, 시. 그래서 미, 솔 샵, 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도 복잡하다? 그러면 그냥 피아노 건반만 떠올리시고 장삼도는 1도에서 검은 건반 포함 다섯 번째, 그리고 5도는 하얀색 건반만 세어 다섯 번째라고 기억하시면 쉽겠죠. 그럼 이 코드 잡아보겠습니다. 검지는 3번 줄 1플랫, 1, 2, 3. 그리고 중지는 5번 줄 2플랫, 약지는 4번 줄 2플랫. 지난번처럼 한음 한음 찾아보면 6줄이 모두 미, 솔, 샵, 시가 되어서 한 번에 소리가 나는 거예요. 6번 줄이 미, 5번 줄이 시, 4번 줄 미, 3번 줄 솔 샵, 2번 줄 시, 1번 줄은 미.
자, 그리고 이번에는 A코드 같은 방법으로 1도와 장3도, 5도음 찾아볼게요. 1도는 A니까 시작하는 근음 라, 그리고 장3도는 검은 건반 포함 다섯 번째인 도샵, 5도는 하얀색 건반만 세워서 다섯 번째인 미. A코드의 구성음은 라, 도샵, 미가 되는 거죠. 그럼 손 모양은 이렇습니다. 중지손가락 4번 줄 E플랫, 약지는 3번 줄 E플랫, 새끼손가락 2번 줄 E플랫, E플랫 안으로 다 들어오네요. 그럼 6번 줄 개방현은 미, 5번 줄 개방현은 라, 4번 줄은 미, 3번 줄은 라, 2번 줄 도샵, 1번 줄은 미가 되는 거죠. 그럼 E와 A코드 번갈아 가면서 짧게 연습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는 뮤트로 시작하고 박자도 속으로 세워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싱그러운 아침 햇살이 풀잎에 맺힌 이슬 비칠 때면 부시시 잠 깨인 얼굴로 해맑은 그대 모습 보았어요. 푸르른 나래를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 알았지만 햇살에 눈부신 이슬은 차라리 눈을 감고 말았어요.